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는 확실한 장대 양봉이 나온 거에 대해서 말씀을 제가 드렸고요. 자, 오늘은 우리가 수급 좀 살펴보고 특히 이 물량 위쪽에 있는 부분, 네, 이 부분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우리가 예전에 그 사측이 공지사항을 낸 게 있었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 건이 지금 현재 주가를 올리는 원동력이 이제 되기 시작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뭔가, 네, 요걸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 하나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네이처셀 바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오늘 판단을 드리겠지만 보완을 해야 될 부분이 항상 있어요. 그죠? 네, 이 부분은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좀 더 차별화된 수혜를 제가 드릴 겁니다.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려서 좀 더 좋은 정보를 드릴 거예요. 네, 꼭 문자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이 수급을 먼저 보면은 외인이 10만 주 들어온 거는요. 이건 이제 숏 커버링까지도 좀 포함이 돼 있다고 봐야 돼요. 순수한 매수에다가 숏 커버링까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주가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면 자꾸 상환을 할 수밖에 없죠. 네, 그죠? 네, 그런 건이에요. 물론 공매도 과열 지정건 때문에 이런 양봉이 나오기도 했지만 이렇게 한번 나와버리면 주가는 그 자기 가고자 하는 방향의 그 탄력이 붙게 되면서 시세를 들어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따 말씀드릴 그 모멘텀도 작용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여하튼 공매 세력들은 불안하죠. 상환할 수밖에 없는 숏커버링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 우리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가만히 보면은요, 이 매물 차트로 보시면 금년도 기준으로 보면은 여러분들 여기하고 여기서 이제 출렁출렁거리면서 거래가 많았기 때문에 사실 28,000원에서 30,000원 선이 상당히 이게 저항선이 되는 거 아니냐, 또 뚫기가 어렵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에요. 재료가 나오면서 이걸 뚫어내면은 굉장히 가벼워지는 거죠. 네, 이런 생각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요 가격대를 돌파할 만한 모멘텀이 하나 있죠.
조인트 스템, 뭐 식약처 허가 뭐 이런 거 말고요. 우리가 그걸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거는 저는 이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이를테면 여러분들 예전에 그 네이처셀 공지사항이 있었죠. 회사에서 얘기한 공지사항이 쭉 있었어요. 이때 제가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 마지막 부분에 보면 EAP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정책 수립을 완료했고 조만간 master protocol을 FDA에 제출해서 확인받은 후에 미국 임상과 병행하여 시행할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결국 이 마스터 프로토콜이 뭐냐, 여러분들 요거 생각하실 필요가 있는데, 이 마스터 프로토콜은요, 한 개의 이 마스터 프로토콜을 제출을 하게 되면은 한 치료제에 적용하는 게 아니라 여러 치료제와 환자군을 마스터 프로토콜 한 번 제출하면서 이걸 가지고 동시에 효율적으로 평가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마스터 프로토콜을 가지고 여러 개의 치료제로 적응증을 넓힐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마스터 프로토콜이 얼마나 효율적이에요. 굉장히 효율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신 바와 같이 요 설명이 이제 그 설명이고요. 뭐 요런 종류가 이제 있는데, 뭐 그런 종류가 뭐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 가지고 여러 개의 치료제에 다 적용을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마스터 프로토콜을 제출을 하면. 그래서 요런 그 강점이 있습니다. 효율성 당연하죠. 그죠? 이와 같은 강점이 있어요. 이거는 한국에서도 이 마스터 프로토콜과 관련한 이런 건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만은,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마스터 프로토콜을 조만간에 제출을 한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건의 모멘텀이 먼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출하면 FDA는 굉장히 적극적이고 긍정적이기 때문에 확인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EAP가 결국 EAP 지정이 결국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RMAT가 지정이 됐죠. BTD 지정이 됐죠. 그리고 EAP 지정까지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마스터 프로토콜을 제출을 하면 되는 거예요. EAP로 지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건에 대한 모멘텀이 조만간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건의 재료 가지고 결국은 이걸 뚫어낼 가능성도 있고, 이 건에 대한 기대감 가지고 이제 슬슬 올라가기 시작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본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걸 여러분들이 기대하셔야 하겠다. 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통계적 유의성 아니라 임상적 유의성까지 결국 미국 FDA에서는 인정을 해준 거고, 식약처도 안 따라갈 수가 없는 거고, 그죠? MRI 검사 통해서 연골 재생 효과 확인 데이터를 제출해서 DMOAD 치료제 가능성이 어떤 다른 치료제보다도 가능성이 높은 것이 지금 현재 조인트 스템입니다. 인보사 같은 경우는 따라가지 못해요. DMOAD 근처도 못 가고 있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식약처는 그러니까 질질 끌기도 어렵고, 마스터 프로토콜 기대하고, 그리고 2830 넘어가면 가볍다는 거, 이 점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더불어 이제 라 회장이 한번 인터뷰 기사 나오면서 양념 치면은 더 가속도가 붙으면서 숏 커버링이 엄청 들어오면서 더 가속도가 붙겠죠. 그런 수준으로 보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요건과 관련해서 긴급한 재료들이나 뉴스들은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전달 드릴 거예요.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차별화된 혜택을 드릴 겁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세요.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마찬가지로 실시간으로 좋은 정보와 판단을 드릴 거고, 혜택을, 차별화된 혜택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영상만으로는 좀 힘들어요. 그죠? 뒷북이기 때문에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했죠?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뭐 10배, 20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예, 우리가 한 50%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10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8,000원에서 15,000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7천억에서 1조 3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1조 5천억에서 2조 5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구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2 내지 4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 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입니다. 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빨간 선이죠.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들어갈 거고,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꾸준하게 실적이 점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2022년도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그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